그러나 여기서 또 하나 예외가 있는데요. 폭행죄라 하더라도 단순 폭행죄가 아닌 특수폭행죄의 경우에는 조금 다릅니다. 안녕하세요. 군판사 출신 윤미섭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폭행죄와 상해죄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폭행과 상해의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폭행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듯이 사람의 신체에 대한 유형력 행사를 의미합니다. 주먹으로 타인을 때린 경우이거나 타인을 향해 물건을 던지거나 소리를 지른 경우 폭행죄가 성립합니다. 반면에 상해죄는 육체적, 정신적으로 치료를 요하는 행위를 의미하는데요. 폭행으로 인해 상대방이 찰과상이나 타박상을 입었을 경우뿐만 아니라 정신적 스트레스로 인한 상해도 포함됩니다. 보통 상해죄는 피해자가 진단서를 제출하면 상해가 있는 것으로 보기도 하는데요. 폭행죄와 상해죄의 차이는 직접 침해가 있느냐의 여부입니다. 상해죄는 직접적인 신체적, 정신적 침해가 있어야 성립한다고 보는 반면에 폭행은 위험성만 있으면 성립한다고 보는 것입니다. 상해죄와 폭행죄는 범죄 유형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법정형도 다른데요. 단순 폭행일 경우에 이 년 이하의 징역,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고 상해죄가 성립하면 칠 년 이하의 징역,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지게 됩니다. 폭행죄와 상해죄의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는 폭행죄의 경우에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으면 가해자는 처벌받지 않습니다. 폭행죄는 반의사불벌죄이기 때문에 가해자가 피해자와 합의하고 피해자가 처벌 의사를 철회하면 공소를 제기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러나 상해죄는 반의사불벌죄가 아니기 때문에 피해자와 합의를 했다 하더라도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합의가 필요 없는 것은 아닌데요. 합의를 할 경우에는 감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또 하나 예외가 있는데요. 폭행죄라 하더라도 단순 폭행죄가 아닌 특수폭행죄의 경우에는 조금 다릅니다. 특수폭행은 다중의 위력을 보이거나 위험한 물건을 휴대하고 사람의 신체를 폭행하는 경우에 성립하는 범죄인데요. 이것은 반의사불벌죄가 아니어서 피해자와 합의를 하더라도 감형 요소가 될 뿐 처벌을 받지 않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반의사 불벌죄가 아니더라도 피해자와의 합의는 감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가능한 한 피해자와 합의할 것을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